나무 캐세요.
나무를 캐요. 어떻게 모드 이름이 숨 못 쉼.
숨도 못 쉴 정도로 무서운 거 아닐까?
숨도 못 쉴 정도로 무서우면은 많은 사람도 죽지 않았을까?
에이. 나무 많은데? 어, 내가 먹었다.
나무 하나 없어졌는데.
내가 먹었다. 오, 진짜 있네?
오오오.
뭐, 뭐 좋은 거 발견했니?
양동이.
오, 양동이가 있어.
하하, 가죽 갑옷. 또 알아, 나의 아주 개쩌는 갑옷 갑옷, 아니, 갑옷 갑옷이래.
갑옷, 갑옷이 뭐야? 어, 상자. 어, 빵 여덟 개. 어, 뭐야?
<laughs> 에메랄드 챙겨갔다.
너 왜 거기서 나오니?
빵을 캐요.
야, 침대 챙겨갈까?
아니, 근데 챙겨갔는데 스- 침대에서 스폰하면 어떡함?
에이, 야, 그럴 리가 있겠어? 그건 너무하지.
원래 공포게임은 너무한 놈들이 밖에 없어.
우리는 여행을 떠날 거야.
여기 막 들어가면 괴물이 나올 것 같고 하지 않아요? 큰 동물이 있는데?
아니, 뭐 그렇게 내려가. 이렇게 내려가야지.
겁쟁이 클럽 명예회원입니다.
야, 횃불 만들 수 있다, 이제. 야, 철도 있네. 뭐하냐? 비켜. 아, 저 하나밖에 없어. 왜 안 깔려?
밤 된 줄 안다.
뭐해?
기다려봐.
너 싫어하잖아.
새끼들이 왜 단체로 나만 그래?
아니, 밤, 밤. 야, 나 아무것도 안 보여, 지금.
나 여기 뒤에 있다.
어, 여기 있네. 어, 갑자기 나오면 나 진짜 죽는다.
밤에 뭔가 나오는 거 아니야? 보통 공포 게임은 근데?
그런가? 아침에도 나오던데? 몰라.
개무서운 소리 하지 마.
주민마을 그냥 거기서 사는 게 낫지 않을까?
안장 줄 테니까 어, 말 한 마리 얼른 길들이셈.
어, 제발. 아, 왜, 왜?
어디 있는데? 어.
오, 됐다. 가자.
저 괴물 뭐야 저거?
괴물 뭐냐고?
어, 갭, 갭, 갭. 왜 나 한국어를 까먹었지? 네?
새로운 마을 아니야?
여기 봐봐, 여기 유리 깨져 있잖아 여기.
잠깐만. 아, 그렇네.
This is Army of the United States America 어쩌고저쩌고.
저러니까 한국말을 까먹지.
내 말 어디 갔어?
아, 여기, 여기 있네.
말만 올라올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다. 네 이름 이제, 이제부터 춘식이요. 어딨지 괴물이?
뭘로? 아, 침대 좀. 야, 내 침대 주민이 자는데?
<laughs> 문도 하나 들고 갖고 써야겠다.
갔다 죽는다.
안 죽어, 안 죽어. 여기 내 침, 여기 내 침대 아니었어?
내 자리야. 이거 내가 설치한 거야.
아, 여기가, 여기가 내 침대네.
이거 뭐야? 아니?
괴물이 안 나오냐? Sleeping through the night, through this night.
오. 빨리 캐자. 너도 와.
말 죽여볼까?
어우, 야, 나 죽, 죽을 뻔.
아유, 그러니까 겁쟁이 클럽에 와서 가입하시오.
아, 몰라. 올라갈 거임.
올라가는데 괴물 있고 그러면 안 된다 진짜.
이야!
아, 왜 저래?
됐다. 아니, 나무 도끼 부셔졌어? <laughs>
도끼살인마. 도끼살인마.
아, 나 죽으면 나 또 한층 들린다, 나. 어, 뭐야, 저기 스폰했는데?
뭐가 있어?
어, 뭐야, 아이언 골, 철골렘한테 개참았는데?
오, 야, 나, 어이? 아니 이거 <laughs> 코미디잖아 그냥. 어, 가지마. 어디 갔냐?
그러게.
아, 야, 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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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<laughs> 당신은, 당신은 유튜버잖아. 유각 찍으라고 얼른. 게임을 그거 인벤세스로 해줘. 살려줘. 내가 설정할 거야.
어, 이거 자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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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오, 쉣. 오, 진짜.
야, 이거 <laughs> 너무 무서운데.
오우씨. 또 내려?
어? 어? 아, 올라가.
왜 아직도 있어?
뭐야, 나 왜 죽음? 왜 죽음?
응?
아니, 횃불 설치하러 내려갔는데 갑자기 죽었어.
어, 나도 지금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. 어, 나 돌 캐러 갔다 옴. 돌 없네. 아씨. 캐지 말걸.
아야, 가지마.
에이, 마스터 볼륨 십오 퍼센트로 줄였어. 겁쟁이 클럽이 이런답게. <laughs> 아니, 우리, 우리 집 이거 왜 이렇게 무슨 abomination, abomination, 흉물처럼 생겼어?
아니, 아니 너가 만들었잖아.
무슨 입 벌린 것 같이 생겼어, 얘가. 눈도 달아주자. 내려가서 뭐, 내려가서. 진짜 흉물 됐어.
저, 저 개구리 아니야?
개구리. 난 여기 약간 주민처럼 생겼다 생각해. 여기가 약간 팔짱 낀 것처럼.
에? 이게, 이게 어디 봐서 주문이야?
나도 잘 모르겠어.
주민 나한테 따지러 오는데? 야, 이제 잘 보인다.
어딜 뺏어가려고.
아, 빠르네?
돌아다녀갖고 스폰하는 거 아님? 두 명이, 두 명 들어갈 자리는 안 될 것 같은데. 응.
충분히 들어가.
거미들 저거.
에이.
와, 렌더거를 청크 두 청크로 줄이니까 개 무섭네 진짜. 얘네들 방 한 칸씩 늘려주고 있어. 당근 키워자, 당근. 당근 있나 여기 동네?
당근 있냐? 없을걸?
안 돼.
뭐야, 얘 언제 들어왔냐? 뭐야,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.
또 웅웅거렸다. 어, 놀래라.
어? 밑에 있는 거 아니야? 저기 밑에?
웅웅거리는. 어, <laughs> 반칸이야 나 에이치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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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?
어?
노란 게 사라졌다. 어, 잠깐만.
어, 어, 어디가?
사라졌다. 너희들 올해 농사는 가뭄이다.
어, 얘 뭐냐, 얘?
대가리 깨자, 대가리 깨자.
투명, <laughs> 투명인데? 안 보여.
어, 여기 아닌데?
아, 왜 날 때려? 어딨어?
저기 있다. 아, 어, 내가 막 쳤다. 아싸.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뭐 조건이 있나? 더 없나?
아까는 어떻게 나온 거지?
그러게. 우리 형배 다시 한번 봐보자. 야, 다시 봐도 웃기네. 좀비고에서 봤던 것 같은데 옛날에. <laughs> 사진 찾아서 보여줄게. 볼 때마다 이거 닮았어, 우리 집.
저, 너 아니야? 아, 아, 예. 야, 비 오니까 더 안 보이는데?
내가 이길 수 있다. 왜 때리지?
누가 때려?
당신. 우린 신이야. 이 세계의 신이라고. 아!
어, 깨졌어.
<laughs>
미친 건가?
벌을 받아야지. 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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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렘.
왼손 격투 파이팅 할 수 있다, 난.
골렘. 어, 씨, 깜짝. 어,
아싸, 철이다.
어, <laughs> 이게 뭔 일이야?
어. 어, 잠깐만, 이거 괴물 아니야? 여기 밖에 있는 거?
어디? 이 괴물이, 어, 눈.
어, 괴물이야, 이거.
야.
이게 밖에 있냐? 아, 아, 아.
<laughs>
그만.
오. 오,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
할 수 있냐?
어, 어, 어. 없어졌어, 임마.
그렇네.
어우, 진짜 너무 시끄럽다.
진짜 레전드네, 이거.
아이, 진짜 너무 놀랐는데?
아, 유광 나왔다. 아유. 아, 진짜 개 놀랐네.
당황스럽다. 오, 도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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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. 어, 잠깐만, 왜, 왜 때려?
정글로 가보자. 정글에 갔는데 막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? 정글 사원 있고? 생각해 우리 왜 달려가고 있지? 말 챙겨가면 되는데 생각해보니까.
그니까 너 바보야?
우리 여기 개 걸려 근데.
아, 돌아가 그러면.
난 난파선을 찾아서 갈 거야. 갈, 갈, 갈! <laughs> 그래서 나훈아?
나오나?
그 가수 이름? 깔깔깔. 아, 보물, 보물 찾고 올게요.
너 갑옷 어디 갔냐?
부셔졌으면 진작에 괴물 습격당했을 때.
<laughs>
나는 자유를 찾아 떠나겠소.
어, 떠, 너 떠나는 거야 지금? 깰까?
그래, 끄자.